선비는 숙맥. 옛날 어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곤 했지. 한 선비가 있었는데 글만 읽고 책만 들여다보느라 세상 이치를 전혀 몰랐어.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말했지. 아버지, 오늘 논에 좀 가보세요. 그러자 선비가 대답했어. 그래, 가보마. 그렇게 저녁이 되고 아들이 다시 물었어. 아버지, 논에 가보셨나요? 그래. 논에 물이 많이 들어갔던가요? 그러자 선비가 큰 소리로 대답했어. 논에 물이 들어갔는지 보라고 했나? 그냥 논에 가보라고 해서 가본 거지. 이런 식으로 세상 물정 모르는 선비였다는 거야. 이런 이야기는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라더군. 또 한 번은 소를 마구간에 넣으면 고삐를 매야 하는데 선비가 말하길 내가 들이마 내가 하마 하더니 소를 마구간에 그냥 몰아넣고 고삐를 안 매더라는 거야. 그러자 고삐를 매라고 하니 소를 마구간에 들여놓으라고 했지 고삐를 매라고 했나? 이런 식이었으니 그야말로 숙맥이었다는 거야. 예전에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다들 웃곤 했지. 또 이런 일도 있었대. 일꾼들이 논에서 피를 뽑아내고 있었는데 선비는 그것도 모르고 보고 있다가 이게 무슨 일이냐. 나락별 뽑아내면 어쩌자는 거냐 하고 소리를 질렀다는 거야. 그러니 이런 숙맥이 어떻게 살았겠냐는 이야기지. 그런데도 결국 공부를 해서 과거에 급제하고 말았어. 예전에 한 여자가 이 선비를 떠났는데 세월이 흘러 선비가 과거에 급제하고 돌아오는 길에 그녀가 이미 다른 남자와 재혼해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러자 선비는 그녀를 불러 이렇게 말했대. 물을 한 그릇 떠오시오. 여자가 물을 떠오자 선비는 그 물을 땅에 쏟아버리면서 말했어. 이 물을 다시 그릇에 담아보시오. 여자가 어찌 해보려 했지만 당연히 쏟은 물을 다시 담을 수는 없었지. 그러자 선비가 단호하게 말했어. 한번 나가버린 몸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법이오. 결국 그 여자는 다시 선비와 함께 살지 못하고 돌아가야만 했다는 거야. 못 담지. 물을 어떻게 다시 담겠어?